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러스트. 일러스트 이번에 잘 뽑힌 것 같은데요? 이쁜데요? 일러스트? 네, 이번에 일러스트가 진짜 잘 그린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GM 딕입니다. 뭐 블라 블라. 일단 집중적으로 이제 저희한테 좀 쓸모 있는 업데이트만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그냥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검은띠 허리띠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공력은 어찌저찌 해가지고 다 얻을 수 있어요. 검은띠를 얻으려면 최소 18일까지는 기다려야 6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허리띠 승급권 4개가 필요하죠. 검은띠까지 가려면. 네, 빨간띠까지는 4일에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론상 자기가 공력이 59레벨에 달성해 있으면 쉽게 얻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자잘자잘한 거 900원, 1900원에 구할 수 있는 거, 제가 봤을 땐 문장 추출 부적이랑 태아 100개가 좀 탐나네요. 네, 이거랑 그리고 이 조각 맞추는 거는 똑같아요. 재탕이에요. 이건 재탕이고. 근데 이번에 <laughs> 이벤트가 좀 아쉬운 게 망부석이 없습니다. 좀 슬프긴 한데 망부석이 없네요. 이번에 망부석이 끝났고요. 그 입차 업데이트를 할 때 그때 19주년 주머니랑 망부석이랑 월셋이 새로 나올 것 같은데 그때 망부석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안 나온 거 보면 아마도 그때 망부석이 나오지 않을까. 안 나올 수도 있고 살짝 아쉽네요. 네, 주년 이벤트 치고는 같이 망부석을 해줄 줄 알았는데 망부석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.